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이 시간은 데멜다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김정숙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사주는 갑오년 을해월 을해일 병자시로 추정이 되는 것입니다. 태어난 날이 11월 15일입니다. 이 시기는 임수가 당령하고 무토가 사령하는 시기에 태어난 것입니다. 임수는 큰 강물이나 바닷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즉 큰 물에 우뚝 솟은 산을 두고 있는 형상인 것입니다. 임수가 산을 만나 그나마 산명수수라 하여 산과 강이 잘 어우러진 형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와대의 안주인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임수가 무토를 만나지 못했더라면 청와대 안주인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태어난 날이 절묘하게 무토 사령이 끝나는 시기에 태어난 것입니다. 임수는 원래 신금을 만나야 영양가 있는 물이 되지만 신금을 만나지 못한 것은 빈 껍데기, 빈 깡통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즉, 든 것이 빈약하고 부실하지만 표현되고 드러내는 것은 너무 과하다는 것입니다. 즉, 임수가 뽑아내는 갑과 을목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는 것에 비하여 말하고 행동하는 것은 과하다는 것입니다. 신금이 있어야 배움이 있고 머리에 든 것이 있게 되는데 신금이 없기 때문에 빈 깡통이란 소리를 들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임수가 신금을 품어야 제대로 된 작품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금이 사주에 없기 때문에 신금은커녕 경금도 없기 때문에 제대로 품었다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생산해내고 만들어내는 것도 역시 졸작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작품을 만들어도 걸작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부실한 임수이지만 임수의 사이즈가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한 지역을 넘어서 광활한 바다와 같은 물에 무토라는 섬을 만났다는 것이 그나마 이 사주가 귀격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월간에 을목이 투출되어 있어 을목은 해초나 풀이나 난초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을목이 병화를 만나면 아름다운 꽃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고 병화를 만나지 못하면 잡초에 불과한 것입니다. 아마도 시간에 병화를 만났기 때문에 피어난 연꽃과 같은 형국이 되는 것입니다. 비록 부실한 연꽃이지만 군락을 이루고 화려하게 피어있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아름다운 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러 오는 것처럼 인기를 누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태어난 월에서 그 사람의 가치관과 기본 성향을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투관된 을목 좌우에는 연간에 갑목이 있고 일간에 을목이 있어 나무가 군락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정치 성향이 매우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많은 나무는 토를 만나면 군급쟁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주 원국에는 토가 없습니다. 토가 있었더라면 오히려 가난함을 면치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월지 해중에는 무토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해중에 갑목이 무토를 극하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재물에 대한 욕심과 사치와 낭비로 드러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 전용 비행기로 그것도 청와대 직원 20여 명을 대동하여 인도 타지마할로 여행을 다녀왔다는 것은 국가 경비를 낭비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국가 예산에는 예비비라는 것이 있어 긴급 재난 시에 사용토록 되어 있는데 이것을 개인의 사적 여행 경비로 사용했다는 것은 큰 문제를 이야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는 예정에도 없었고 다른 사람이 몇천만 원에 갈 수 있었던 경비를 무려 4억이 넘는 돈을 들여서 인도 여행을 갔다 왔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감사원 감사 내지 검찰의 수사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주 지장간의 무토가 중중한 비급에 의해서 탐욕스럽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침 그 유명한 필리핀의 이멜다 여사가 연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주 원국에 보면은 토도 없지만 금도 없는 사주인 것입니다. 금이 없기 때문에 마무리 결론 정리에서 문제가 발생하기 쉬운 것입니다. 한마디로 많은 활동을 벌이지만 올바른 결실을 맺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 사주는 해월 해일 자시에 태어난 사주이기 때문에 수가 매우 태왕한 사주인 것입니다. 수가 태왕하니 청각이 발달하고 음감이 매우 뛰어난 것입니다. 아마 성악을 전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양산에서 밤중에 귀신 소리를 냈다는 소문이 있었던 것입니다. 나름대로 성악을 연습했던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임수의 특징은 무엇을 품고 있기 때문에 매우 여유 있어 보이고 안정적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마침 임산부가 느긋하게 걷는 모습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임수는 숨기고 있기 때문에 사실을 잘 드러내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약간의 카리스마가 있고 포커페이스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임수가 당령이고 또 임수가 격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망망대해에 솟은 하나의 외딴 섬과 같은 것이 무토인 것입니다. 따라서 외로움과 고독이 따르는 사주이고 그러면서도 과감한 행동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해외 외교에서도 지나치게 오버했던 현상을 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가령 의장대회에서 대통령에 앞서 나아갔던 행동이 그 한 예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사주는 임수의 을목이 떴다는 것과 그 을목이 병화를 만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벼락스타, 벼락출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침 연못에서 연꽃이 활짝 피어나는 형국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름하여 출수부용이라 하여 사주에서 아름다운 형국을 의미하고 을목이 병화를 만난 것은 염양여화라 하여 꽃이 아름답게 피어난 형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해월에 을목이 투출되어 있고 을목이 병화를 만났기 때문에 청와대 안주인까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일주가 을의 일주입니다. 을은 환경 적응 능력이 좋고 말재간이 좋습니다. 또 어떤 환경에서도 끈질기게 버텨낼 수 있는 저력이 있는 것입니다. 다만 이 사주는 을의 월에 을의 일주이기 때문에 월주와 일주는 반복이 되므로 반음살 혹은 전지살이라 하여 굴러가던 마차가 멈추는 형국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수가 태왕하기 때문에 이 사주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화가 되는 것입니다.
즉 화가 용신이기 때문에 화를 생하는 목과 화를 보호하는 토는 이 사주의 희신이 되고 화를 극하는 수는 이 사주의 흉신이 되고 기신이 되는 것입니다. 수를 생하는 금도 마찬가지 기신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일지에 해중에 갑목이 있어 을목은 갑목의 도움을 받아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고 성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을 만나 벼락 출세를 한 형국이 되는 것입니다. 운로를 보면은 갑술에서 시작하여 금을 거쳐 화운으로 가고 있는 사주인 것입니다. 금수 대운에서는 어려움이 많았을 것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미대운부터는 화운을 맞이하기 때문에 인생 대로가 활짝 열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은 무진대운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진대운은 백호대살의 대운이고 진토는 사주 원국에 진입하게 되면 물을 쓸어 담는 물창고로 변하게 되고 많은 물이 창고로 들어가면 위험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무진대운에는 위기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자 인묘라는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더구나 진이 원국으로 진입하면 진의 원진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의 원진이 형성이 되면은 매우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예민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신적 스트레스 압박이 매우 심해진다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올해 운은 임인년이고 내년은 계묘년인 것입니다. 이 왕한수가 천간에 뜨기 때문에 진의 원진의 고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임인년은 인목이 있어 인호화국을 결성하여 화용신을 도우니 임인년은 그나마 버틸 수가 있지만 계묘년에 이르면 병화는 꺼지게 되고 묘는 자묘형을 이루기 때문에 형살의 고통을 겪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만 묘는 원국의 해와 해묘이 목국을 결성하고 있기 때문에 중형은 면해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무진대운의 흉한 기세가 내년에는 강하게 몰아붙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것입니다.